김문수 씨가 학출 노동자, 대학생 출신 노동자로서 찐 노동자하고 혼인한 거예요. 그러면 그 관계가 어떨지 짐작하실 수 있죠. 그런 남자와의 혼인을 통해서 내가 조금 더 고양되었고 그렇게 느낄 수 있겠죠. 자기 남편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보기가 어려워요. 이런 조건에서는. 이 유력한 정당의 대통령 후보 배우자라는 자리가 이 설난영 씨의 인생에서는 거기 갈 수 없는 자리예요. 영부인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정신이 아니다 그런 뜻이죠.
유시민이라는 사람 잘 알아요. 제가 도지사 두 번째 나왔을 때 저하고 같이 경기도지사 둘이 붙었는데 제가 이겨버렸어요. 제가 도지사 되고 그 사람 떨어졌어요. 정치라는 것이 너무너무 잘못돼 있어요. 그렇게 서로 다 잘 알고 제 아내가 누군지 제가 누군지 다 잘 아는데 저는 한 번도 그 사람들 욕해 본 적이 없어요. 그런데 그 사람이 지난번에도 나와가지고 방송에서 보고 제가 왜 저렇게 또라이가 되느냐가 제 뇌가 이상해, 전두엽에 이상이 있다는 거예요. 이 사람이 의사도 아닌데 나보고 진단을 내가 뇌에 전두엽에 이상이 있다 이러더라고요. 이번에는 제 아내 보고 제 아내가 완전히 붕 떠 있다 그래요. 제 아내가 땅바닥에 서 있는데 그걸 붕 떠 있다 이래요. 여러분, 이런 사람들 이거 되겠습니까?